자, 여기는 경상남도 하동군 에, 국사암입니다. 국사암은 위치가 어디 있냐면은 어, 쌍계사에서 약 일 킬로미터만 올라가면 국사암 올라가는 데가 있습니다. 근데 실제 거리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될 겁니다. 이 국사암에서는 어, 불일폭포를 올라갑니다. 불일폭포로 올라가면 에, 불일폭포를 구, 구경하고 불일암이 있고 또 불일암, 불일폭포 어, 야영장이 있습니다. 초보들이 쉽게 이 폭포에 접근할 수 있는 에, 그런 국사암 입구입니다. 국사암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국사암에서 나올 수 있는 계단입니다. 또 돌아보니 콤피디가 오고 있습니다.
잠깐 보세요.
이 나무가 이렇게 옆으로 나오는데 딱 버팀목으로. 야, 소나무가 아주 좋아요. 이 조릿대나무, 조릿대나무가 지금 좀 큽니다. 예. 이 여기는 그 쌍계사, 아, 이 순례길인데, 예, 쌍계사 이쪽 삼거리에서 국사암까지 가는 이 길입니다. 이 주변에는 그 조릿대나무가 상당히 좀 크네요. 그래도 여기 한 십, 한 오 년 만에 좀 온 것 같습니다. 야, 벌써 삼거리가 도착했습니다. 쌍계사. 한 십이 분 정도 걸으니까 바로 삼거리가 나옵니다. 국사암이 삼백 미터고 쌍계사 삼백 미터 내려갑니다. 불일폭포 이 킬로미터를 올라가야 됩니다. 지금 여기 삼거리에 왔는데요. 쌍계사 삼백 미터 내려가야 되고요. 국사암 이쪽입니다. 국사 이쪽 삼백 미터. 아까 우리가 왔던 길인데 삼백 미터인데 한 십이 분 정도 소요가 됐고, 지금부터 이제 불일폭포는 이 킬로미터를 여기서 올라가야 됩니다. 여기서 불일폭포를, 불일암, 불일폭포, 어, 불일폭포 야영장이 있습니다. 그런데 자, 여기서 등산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상불제로 바로 올라갑니다. 상불제 올라가면은 또 상불제에서 삼신봉, 아, 쇠통바위 거쳐서 어, 삼신봉 올라가고 삼신봉에서 청학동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. 그리고 어, 상불제에서, 어, 상불제에서 삼성궁 쪽으로 빠지는 또 길이 있습니다. 쉽게 갈 수 있는 길입니다. 등산로가 그렇게 되어 있고, 또 삼신봉에서, 삼신봉에서 저 남부능선 세석평전까지는 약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국사암하고 쌍계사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출통제시에서는 요게 이게 딱 막, 막습니다. <laughs> 해발 삼백오 미터 지점에 통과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계곡. 예, 지금 불일폭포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숲이 정말 울창하고 좋습니다. 오늘 습도가 좀 많아가지고 습도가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정말 시원해요. 위에 하늘도 안 보이고, 어, 한, 제가 한 십, 한 오 년 만에 온 것 같아요. 십오 년? 십삼 년 정도? 그때는 참 많이 다녔는데 그 후로 지금 처음 왔습니다. 새롭네요. 옛날 정치가 전혀 보이지 않고, 어, 불일폭포 오늘 수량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그 계곡에 흐르는 물들이 보니까 <laughs> 계곡의 물소리가 진짜 많이 나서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계곡이 지금 이게 불일폭포에서 내려오는 물입니다. 정말 깨끗합니다. 아, 양쪽에 이 조르대나무를 싹 베어서 등산로가 상당히 넓게 해놨습니다. 이건 혹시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넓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야, 지금 계곡에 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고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역시 지리산은 지리산입니다. 이 삼신봉에서, 삼신봉 상불지에서 내려오는 이 계곡물입니다. 참 깨끗하죠? 근데 아까 사람들이 한 번에 많이 올라가고 그 나머지는 지금 사람들이 없습니다. 아, 이 깨끗한 자연, 여기서 오래 살고 싶어요. 피디가 드디어 카메라를 뺐습니다.
우리 학원목 이사.
예.
와, 여기서 만나다니.
잘 지내시죠?
세상에.
유튜버.
예.
아,
와. <laughs>
네, 어디 폭포 혼자 오셨어요?
둘이 세 사람하고. 야, 야, 이 지리산에서 이 지인을 만났습니다.
사임 같으셔.
약 한 십오 년 전? 이십 년 전?
예,
이십 년 전 같이 비즈니스 하던 사람인데, 야, 정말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야, 야, 이 산에서 우연히 만나다니.
다바라TV 화이팅!
세상에 정말.
어, 하나도 안 늙으셨어요.
이야, 참. <laughs> 건강하게 살아야 돼.
구독, 좋아요 바로 누르겠습니다. 오늘.
그러세요. 구독, 좋아요.
예, 예, 예,
잘 가요. 예, 가. 가. 어디 가든 건강하게 사세요.
예.
<laughs> 세상에. 여기서 또 만나다니. 참. <laughs> 돈 떼먹나. 일 점 이 킬로미터 어, 남았네요. 아, 이 지리산에 오니까 공기가 이렇게 좋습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. 이럴 때 혼자라도 어, 산으로 출발을 하십시오. 복잡한 도시에서 있지 말고 산으로 혼자 도망쳐 와야 됩니다. 아, 너무 좋은 세상 아닙니까? 이 산이. 그래서 이 산을 오는 겁니다. 보십시오, 여러분. 이 자연 얼마나 좋습니까? 저는 지금 불일폭포를 향하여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이 불일폭포 올라가는 길은 저 햇볕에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울창한 숲속으로 가기 때문에 예, 햇볕에 노출이 안 돼서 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뭐 가까운 거리니까 그렇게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에, 산행 코스입니다. 예, 이 숲을 보십시오. 이렇게 이 숲에서 숨을 한번, 와, 피톤치드 다 마신 것 같습니다. 피톤치드. <laughs> 이 계곡물을 보니까 여기가 지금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지만은 좀 한 일주일 정도 비가 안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무는 것 같습니다. 물이 적게 내려가기 때문에 폭포수도 그렇게 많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여기 좀 징검다리 이렇게 있어요. 비가 많이 왔을 때는 건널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 시원한 지리산 숲속 얼마나 좋습니까? 지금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불일 야영장이 있습니다. 야영장. 옛날에 산장도 있었는데 지금 산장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다시 고 저 산을 향하여 가는 겁니다. 저 위에 야영장이 있습니다. 이제 야영장이 곧 나옵니다. 여기 오니까 바람이 정말 시원하게 붑니다. 이 약간 평평한 지역인데 정말 시원하네요. 불일폭포 화장실. 여기가 좀 뱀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저희가 보니까 취사장이네. 취사장. 여기가 야영장. 벌과 뱀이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써놨네요, 여기다. 뱀도 고약한 뱀이 있네, 여기 보니까. <laughs> 아, 불일 탐방지원센터. 물을 받아서. 옛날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.
아, 있었던 거예요. 원래 있었던 건데 불타고 없어져가지고 다시 공사를
아, 불 탔어요? 어. 요새 지게가 이렇게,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만들었어요. 알루미늄 지게를.
비 때문에 안 와서 후회할 뻔했어요.
그렇죠.
후회할 뻔했어요.
와, 고함을 질러요. 자, 자연이 놀라는데.
갑자기 고함이 질러지나요?
아, 여기는 불일폭포, 어, 옛날에 여기 불일폭포 이 평전인데 너무나 많이 바뀌었습니다. 야, 제가 한 십오 년 정도, 어, 된 것 같습니다. 이쪽 통과했을 때. 그런데 이 너무나 많이 변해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옛날에 화재가 나가지고 다시 이제 건물을 재건축을 한다고 합니다. 여기는 그 불일폭포에서 내려오면 이 산장인데, 이쪽에 보면은 뻗찌나무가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뻗찌나무도 보이지 않습니다. 거기에 막 그 사쿠라 열매가 까맣게 익어가지고 참 많이 따먹었던 이 기억이 있는데, 아, 저 밑에 나무가 있네요. 저 밑에 있는데, 에, 지금 옛날 그 정취는 아예 없습니다. 여기서 텐트 치고 야행도 하고 그랬던 장소인데 잘 보입니까?
안 보는 것들 다 보고 있습니다.
참 이 세월은 참 무섭습니다. 여기는 불일폭포 산장 쪽입니다. 청소를 하시네요.
애들 체험요.
아, 애들, 애들, 애들 데리고 왔어요?
애들. 네, 중학교 애들, 그 무슨, 봉사활동?
아, 아까 학생들이.
봉사활동?
저희 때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, 뭐, 삼 년간 뭐 몇 시간 봉사활동 하는 거 있어가지고.
아, 예, 아빠가 데리고 온 거예요?
네, 국립공원 여기 가위 사무소 가니까 하루에 네 시간 정도?
아,
요 탐방 구간 내에 쓰레기 주워 오기 이런 거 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, 근데
정말 멋진데요?
옛날 생각에서 쓰레기 많을 줄 알았는데, 쓰레기, <laughs> 쓰레기가 없네요.
많이 없죠? 요즘 사람이 안 버리거든.
예.
하여튼 수고하십니다.
예.
아, 저 애들 아까 올라왔던 애들이구나. 저기서 힘들다고. <laughs> 그렇지, 그렇죠.
한 명이 원래 발목이 안 좋아서, 예. 건물 근처에서 이렇게 쓰레기 줍는 줄 알았는데, 산에서 줍는 줄 몰랐죠.
아, 사주면 집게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.
<laughs> 그러니까, <laughs> 모르고 그냥.
집게를 가지고 와야지. 잘못하면 독사 이런 거 걸리면 안 되잖아. 뱀 조심해야 됩니다. 이 나무 뿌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나무 뿌리가 워낙 사람들 많이 다녀서. 야, 이제 세석 대피소 올라가는데 삼거리가 도착했습니다. 이리 올라가면은 삼신봉 육 점 구 킬로미터를 올라가고 세석 대피소는 십삼 점 오 킬로미터를 갑니다. 자, 이쪽으로 가면 삼백 미터만 가면 불일폭포가 나옵니다. 쌍계사에서 이 점 일 킬로미터를 올라왔습니다. 여기는 불일폭포 지금 삼거리에 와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삼백 미터 가면 불일폭포가 있고, 요 아래 쌍계사 이 점 일 킬로미터를 올라왔습니다. 저희는 국사암에서 올라왔고, 또 이쪽으로 가면 세석대피소를 십삼 점 오 킬로미터를 가야 되고, 또 삼신봉 육 점 구 킬로미터를 가야 됩니다. 여기서 삼신봉까지는 에, 삼불봉을 지나서, 어, 쇠통바위, 쇠통바위 지나서 삼신봉 정상입니다. 삼신봉 정상에서 저 세석 대피소까지는 남부 능선입니다. 지리산 남부 능선. 약 한 삼신봉에서 세 시간 정도 어, 촛대바위까지 걸립니다. 그리고 어, 상불제에서 저 삼성궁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. 이 지리산 구도가 그렇고, 우리가 등산했을 때 삼신봉까지 갔다가 청학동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다시 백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. 여기는 불일폭포 삼거리입니다. 필승. 근데 뭐 봉사활동 왔어요 오늘? 근데 뭐 아버님 쟤는 뭐 들은 거 없어요?
아니요, 저기 있어요.
어디? 쓰레기를 주었어요? 오, 이 자원봉사도 하고 아주 멋진데. <laughs> 반달곰을 만나면 먹을 것을 절대 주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안 주면은 사람을 안 해치나? <laughs> 불일폭포로, 이제 불일폭포로 갑니다. 야, 진짜 안전시설을 정말 잘 해놨습니다. 아, 한 몇 년 전, 십몇 년 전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, 지금. 가자. 이거 한 번 더 돌아가야 됩니다. 절벽. 많이 물들인다면 큰 폭포가 될 수 있겠어요.
아, 이 불을 복귀 복귀 분위기인데.
네, 불이람 올라가는 길입니다. 이따 올 때 들리겠습니다. 이렇게 내려갑니다. 폭포 계곡으로. 아, 벌써 저 밑에, 아, 이제 폭포가 보입니다. 네, 가파르게 내려가야 됩니다. 이 폭포 아래 풍경입니다.
표!
어, 불일폭포 너무 좋아요.
<laughs>
지리산 공기도 좋고 여러분들 불일폭포 나중에 꼭 오세요. 자, 불일폭포 한 세 번 왔습니다.
불일폭포 몇 번이나 오셨어요? 아, 많이 왔네요.
올 때마다 너무 좋아요.
<laughs>
<laughs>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것 같아요.
예, 좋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어디서 오셨나요?
광주에서 왔습니다.
사랑합니다.
광주?
네,
네.
어, 멀리서 오셨네요.
광주에서 왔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지리산 사랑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세요.
유튜브 잘 되길 바라실게요. 바랄게요.
아, 여기는 불일폭포인데,
요겁니다, 비.
비 옵니까?
예, 아빠 비.
아, 또 비가 오노. 예, 희한하네, 진짜. 오늘 뭐 기분이 좀 괜찮습니까?
아주 좋습니다. 비 소식이 있었는데, 그 산행 출발 이후부터는 비가 안 와가지고 좋았는데, 지금 다시 비가 좀 오는군요.
아주 좋죠? 예. 한두 방울입니다. 어?
예, 조금씩 오고 있네요. 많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하늘이 뭐 해가 떴는데요?
해가 떴는데 비는 오네요.
예.
희한하네요.
폭포 좋죠?
예, 폭포 좋습니다.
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지금 불일폭포에 왔습니다. 약 불일폭포는 여기 온 지가 한 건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십오 년 전에 자주 왔었는데 그 후로 오니까 많이 좀 변했습니다. 오늘 그 불일폭포가 약 높이가 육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육십 미터 높이. 오늘 그 대체적으로 폭포의 그 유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사람들이 그 많던 사람들이 다 가고 저 혼자 남아 있습니다. 자, 불일폭포를 보십시오. 여기는 지리산 불일폭포입니다. 정말 멋지고 아름답습니다.